예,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 야, 오늘 날씨도 상당합니다. 완전 뭐 한여름 날씨예요. 한여름 날씨. 와, 일단 뭐 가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나노 스위트는 이제 당근을, 예, 다 했습니다. 예, 다 했고, 이대로 그냥 파놓을 거예요. 예, 이제 저 접목 부위가 좀 보여야 되니까 일단 흙을 다시 이제 당근하고 나서 다시 이제 묻는 게 아니고 그대로 이래 놔둘 겁니다. 일단 엄청 우거졌죠. 예, 시나노 스위트 이제 사이 길입니다. 사이 길인데 엄청 우거졌습니다. 예. 뭐 옆 고랑이 안 보일 정도로, 예, 엄청 우거졌어요. 뭐 꽃은 뭐 정말 간혹 가다가 하나씩 보이고, 그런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시나노 골드, 예, 지금 적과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한 고랑 다 했습니다. 한 고랑 다 했고 이제 한 고랑 남았는데, 야, 오늘 날씨 와 정말 상당합니다. 상당해. 나무 반대쪽에서 하니까 약간 그늘이 쪄가지고 괜찮은데, 이제 등지고 이제 해를 등지고 지금 하다 보니까 완전 뒷골이 막 땡길 정도로 <laughs> 예, 엄청 덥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예, 같은, 예, 입장에서 이제 농사하시는 거 아는데, 야, 정말 오늘 날씨는 정말 대단합니다. 예. 자, 오늘 뭐 초보자분들도 다 아시는, 예, 다 아시는, 예, 적과, 이거 보이시죠? 예. 가운데 게 제일 실하고 통통하고, 예, 예쁘게 딱 생겼습니다. 그죠? 그러면 가쪽에 거를, 예, 요 가위가 잘 안 드네. 가쪽에 거를 이제 4개가 있을 수가 있고요, 5개가 있을 수가 있고, 예, 그리고 또 3개가 있을 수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거는 이제 열매 맺히는 곳마다 다릅니다. 예, 요건 4개죠. 아까 거는 5개인데 이건 또 4개입니다. 그죠? 예, 요런 식으로. 자, 요거는 5개입니다. 그죠? 중심가가 제일 좋은 거죠. 제일 가운데 게. 요게 제일 실합니다. 제일 실하니까, 예, 가쪽에 거를 다 없애주는 걸로. 제가 가위를, 예, 안 갈아 가지고 지금 찐득찐득합니다. 이제 사과 이제 적과를 하다 보면 사과 가위가 이제 찐득찐득해지거든요. 그러면 이 약간씩 이제 씹힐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4개, 4개가 달렸죠. 4개가 달렸는데도 중심가가 제일 좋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사과가 중심가가 제일 좋아요. 예, 제일 좋고 수정도 제일 빨리 되고, 그런데 정말 간혹 가다가 이제 중심가가 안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안 좋은 경우는 이제 바깥쪽 외부 쪽, 예, 바깥쪽에 있는 다른 4개나 3개, 요거를 놔두고 나머지를 잘라줘야 됩니다. 그 이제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그 순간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일단 뭐 계속 중심과가 좋다고 중심과만 계속 다 놔둬버리면 나중에 정말 안 좋은 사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보통은 이제 중심과가 제일 좋아요. 예, 제일 좋은 게 맞는데, 간혹 가다가, 예, 중심과보다 그 옆에 있는 것들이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예. 요게 요런 거 보이시죠? 예, 아직 왕관이 그대로 쓰여져 있는데, 왕관이 딱 쓰여지고 그 다음에 다 오므려집니다. 예, 요게 꽃이고, 예, 딱 순서대로 있네요. 꽃이고 그 다음에 왕관이죠. 예, 왕관이 있고 그 다음에 오므려졌어요. 예, 여기 중심과인데 중심과 제일 좋죠. 예, 예, 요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자, 중심과가 안 좋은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통 중심과가 제일 좋아야 그 사과가 제일 좋습니다. 예. 근데 그 옆에 게 이제 중심과가 안 좋고 그 옆에 거를 선택했을 때, 예, 사과가 좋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중심과 놔둔 사과보다는 조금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일단 이제 적과할 때는 항상 그것만 주의해서, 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가위를 계속 하다 보면요, 예, 뭐라 해야 될까, 계속 눈으로 계속 그것만 보거든요. 그것만 보기 때문에 이상하게 중심과만 놔둔다고 계속 빠르게 하다 보면, 예, 그게 실수가 생깁니다. 실수가 생기는 때, 이제 중심과까지 다 자를 수도 있고요. 예, 또 이제 중심과를 안 남기고 옆에 거를 또 남길 수가 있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럼 뭐 적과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중심과만 분명히 남겨야 되는데, 요거 봉우리는 중심과를 남겨야 되는데 중심과를 안 남기고, 예, 옆에 거를 남기는 경우가 있고, 중심과까지 싹 다 날려버리는 경우가 있고, 예, 이제 결과지에는 아예 결과가 안 생긴다는 얘기죠. 아예 사과 자체가 안 달리는다는 얘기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일하다 보면 그런 실수라고 해야 되죠. 예. 뭐 어쩔 수 없이 맹해집니다. <laughs> 맹해지니까 정신이 <laughs> 한 번씩 하늘 보고, 한 번씩 먼 산 보고, 한 번씩 뭐 다른 사람하고 대화 잠깐 하다가 그렇게 하셔야 돼. 계속 하다 보면요, <laughs> 그게 일이 더 이제 진척이 안 된다 해야 되나요? 예, 그렇습니다. 항상 그럴 때 주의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실 겁니다. 그거에 하나에 집중하는 게 맞는데 그게 집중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만 항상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 꽃이, 이게 뭐지?
야, 이런 것들은 지금 꽃 피는 건 아예 못 써요. 예, 아예 못 씁니다. 지금 꽃 피는 것들은 거의 뭐 달아도 액하고 사과 자체가 안 좋습니다. 분명히 안 좋고, 저 나무는 이제 조금 더 키워야 되는 나무라서 제가 잘랐습니다. 또 이제 제가 지난 영상에 이제 나가노 신구 그리고 문루즈 이런 거, 예, 식재를 다 했잖아요. 했는데 벌써 막 꽃이 피고 막 그렇습니다. 꽃이 피고 혹여나 제일 큰 나무, 예, 꽃이 핀 게 있어 가지고 그거 한 개 남겨뒀어요. 남겨둬 가지고 맛만 한번 보려고 어느 정도 사과인지, 예, 저희도 맛을 못 봐 가지고 계속 이제 광고라 해야 되나요? 예, 그런 얘기만 계속 들어 가지고 그래야 나무를, 예, 구입해 가지고 식재를 해 놓은 상태라서 일단 농원주가 일단 맛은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선택이란다. <laughs> 벌써 선택은 했죠. 좋고 나쁨을 좀 알아야 되는데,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고, 또 뭐 이렇게 접붙인 것도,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위에만 잎들이 무성하죠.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지풀 구간입니다. 이지풀. 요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감홍이고, 문루즈하고는 저 반대쪽, 저쪽 고랑이네요. 저쪽 고랑보다 한번 가볼까요? 이지풀도 올해는 못 답니다. 올해는 못 달고, 내년에는, 예, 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궁금합니다. 예, 나가노 신구도 그렇고, 문루즈도 그렇고, 이제 맛도 그렇지만 이제 속이, 예, 또 색이 바뀐다니까 색도 한번 보고 싶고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또 뭐 빨갛게 되는 것들이, 예, 잘 빨갛게 안 되더라고요. 저희도 엠브 저거 심었는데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요런 것들 꽃 일단 한번 놔둬 봤습니다. 한 개 하나만, 예, 놔둬 봤는데 맺힐지 안 맺힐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놔뒀습니다. 잘 자라고 있네요. 예. 이런 것도 잘 자라고 있죠. 예. 작은 나무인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꽃 안 됩니다. 이런 거. 예. 힘을 꽃으로 다 받으면 이제 나무가 안 자라잖아요. 예. 나무를 조금 더 키워야 되니까, 빨리 키워야 되니까 이런 것들 다 떼는 게 좋습니다.
자, 저희 밭에는 이제 수정이 다 끝났어요. 다 끝났고 이제 꽃잎도 다 떨어졌고, 뭐 꽃이 아예 펴 있는 것들은 제가 봤을 때는 중심과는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요거 볼까요? 자, 중심과는 떨어졌죠. 예, 수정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중심과는 수정이 됐고 옆에 것도 수정이 됐을 수도 있는데 아직 꽃잎만 안 떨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중심과만 살리면 되니까, 예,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예, 밑에 것도 마찬가지고 중심과는 꽃잎이 다 떨어졌죠. 예, 요렇게 다 떨어집니다. 사과 이제 크기가, 예, 벌써 이제 차이가 조금씩 납니다. 조금씩 나고 벌써 이제 다 떨어져 가지고, 예, 알이 좀 굵은 것도 있고, 이 한 나무에서도요. 예, 이 한 나무에서도 벌써 이만한 게 있고, 예, 아직 이제 꽃이 펴 가지고 중심과만 꽃잎이 떨어져 있는 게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가 그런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예, 전체적으로. 아, 저쪽에 문루주네요. 자, 표시가 여러 돼 있죠. 예, 표시가 돼 있습니다. 자, 요부터 문루주입니다. 문루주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예, 잘 자라주고 있고, 예, 사과나무를 이제 성목은 이제 계속 이제 갱신을 하려고 저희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색도 안 나고, 예, 또 꽃도 잘 안 오고 이러니까 이제 빨리 빨리 이제 갱신을 해줘야 돼요. 예, 갱신해서 계속 이제 최신 품목을 계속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는데 그것도 이제 어느 정도 소식을 듣고, 예, 소식을 접하고 광고를 접하고, 예, 그렇게 저희도 이제 식재를 하니까 여러분들 최신의, 예, 사과 품종, 최신 품종을, 예, 맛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오돌농부 가나안농원 사과를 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뭐 아리스는 벌써 꽃잎도 없고 하나도 없습니다. 꽃잎 자체가 하나도 없어요. 예, 전부 다 무성하게 꽃들이 완전 만개했을 때는 엄청 보기 좋았는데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안 보이죠? 예, 전부 다 적과도 다 했고, 예, 이제 아리수는 다 했습니다. 아리수 다 했고 아우리도 다 했고 시나노 골드 하고 있는, 예, 시점입니다.
자, 과수원 잘 보셨죠? 예. 여러분들도 예, 이 땡빛에 예, 이 한여름 더위에 예, 한여름은 아니지만은 엄청난 더위 예, 이겨내면서 예, 적과나 뭐 다른 일하시는 모든 분들 계실 테지만 정말 수고 많습니다. 정말 수고 많고, 자, 저도 이제 오늘 일은 여기서 마무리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수고 많이 하시고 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